서비스 디자인은 이렇게 또 다른 혁신을 이뤄내고 있습니다. 한편 디자인으로 세상의 경계를 허물고 있는 이들이 있습니다.
저희랑 이제 제일 오래.
선생님 보고 그렸어요.
네, 잘했어요.
네.
<laughs> 이제 공기가 더 나빠지면 우리가 나중에 진짜 이런 마스크가 아니고 이런 헬멧을 쓰고 다닐 수도 있다.
네.
약간 이제 그런 주제로 이제 artwork를 하고 있거든요.
이곳의 디자이너들은 조금 특별합니다. 지적장애, 자폐증과 같은 발달장애를 앓고 있죠.
조금
이들을 발굴한 이가 바로 남장원 대표입니다.
좀 진하게 굵게 그려.
이렇게 디자이너들의 손끝에서 탄생한 원화는 곧바로 다른 곳으로 옮겨집니다.
저희가 그려진 원화 소스를 이제 스캔해서 컴퓨터로 이제 보내는 작업을 진행하는 겁니다.
현재 키뮤 스튜디오에 재직 중인 발달장애 디자이너는 총 7명. 그 결과물도 일곱 빛깔 무지개처럼 다채롭죠?
형수님 스캔했어요. 여기에서 바로 이제 컴퓨터로 불러올 수 있어요.
불러온 원화의 선을 다듬고 보완하는 작업은 비장애인 디자이너가 맡습니다.
그게 좋을 것 같아요.
일종의 협업인 셈이죠.
빌려야 되네, 내일. 한 2008년 정도에 그 발달장애인 미술교육 봉사활동을 하게 됐는데, 이때 한 친구를 만났어요. 근데 그분이 그림 그리는 이제 고양이 그림이 있는데, 그 고양이 그림을 처음 보고 너무 이제 깜짝 놀랐어요.
그 그림이 장원 씨에겐 마치 다듬어지지 않은 다이아몬드 같았다는데요.
이거는 이제 정원 씨하고 그다음에 그 태연 씨가 했던 거.
색감이나 선이 그의 마음에 꼭 와닿았죠.
좀 90년대.
이후 지금의 키뮤 스튜디오를 설립.
여기는 요걸로 하고 여기랑
편견을 딛고 발달 장애인을 당당한 아티스트로 만드는데 성공했습니다.
자, 이건 이제 마이 피자 바이크라고 저희가 이제 이 이태리에 있는 베스파 이제 오토바이를 그린 거예요. 이 자체가 좀 너무 재밌고 유니크해가지고 artwork로 이제 개발한 사례입니다. 이거는 이제 I'm Because We Are라는 작품인데, 요거는 난민에 관련된 주제를 갖고 있는 포스터인데 조금 더 넓혀서 좀 차별 없이 약간 그 우리가 좀 이제 화합하고 통합하고 약간 이런 컨셉을 갖고 있는 artwork 작품입니다.
LA on a Saturday night in the summer. Sundown and they all come out. Lamborghinis and they rented Hummers. The party's on, so they're heading downtown. Everybody's looking for a come up.
저도 이제 디자인계에서 한 20년 가까이 있었지만 저는 그렇게 못해요. 이분들의 그런 감성을 이거를 편집을 해서 정말 더 나은 퀄리티를 만들 수 있지, 이런 분들이 그리는 그런 원화나 이런 감성이 없는 상태에서 이런 artwork를 만든다 라고 하면은 그거는 정말 힘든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날 오후 특별한 손님이 키뮤 스튜디오를 찾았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작은 이미지로 볼 때보다 크게 보니까 훨씬 더 멋있게 좋네요. 네, 그리고 또 키뮤 스튜디오 사회적 기업 우수기업으로 선정되셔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laughs>
한국디자인진흥원의 윤주현 원장입니다.
공공기관장, 디자인 기관장으로서 기업들 방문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 곳 하는데 이제 이번에는 사회적 기업 중에서 우수한 기업, 선정된 기업들 방문하면서 실태를 보고 또 저희가 또 뭘 도움을 줄 수 있을까 이런 것들 점검하러 나왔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여러분들이 디자이너인 거에서 저도 디자이너예요. 네. <laughs> 네, 그래서 네. 너무 이렇게
같은 길을 걷는 선후배가 한 곳에서 만났네요.
대단하네요. 색은 무슨 색을 좋아하세요?
어, 검정색 아니면 보통 다 좋아해요.
아, 검정색은 왜 싫어해요? 까매서? <laughs>
검정색이 원래 싫어해요.
아, 네. 우리 디자이너의 보물 같은데 이렇게 보물을 저한테 보여줘서 감사합니다. 혹시 이 캐릭터의 이름이 있어요?
과연 이들이 만들어가고 있는 미래는 어떤 모습일까요?
이름은 없어요? 우리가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제 그림 그린 거 이런 것들이 이렇게 뭐 퍼진다면 훨씬 더 세상이 아름다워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또 우리 KIDP에서 한번 만나는 걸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펜션이나
협력해서 만드는 작업들을 가지고 artwork도 만들고 또 상품도 만들고 또 미래에 아직 일어나지 않는 일을 상상을 했다가 상상한 거를 진짜 만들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디자인은 미래다. 그게 또 요즘엔 정답 없는 사회지만 예, 좋은 솔루션인 것 같습니다. 네.
정말 그 다이아몬드 원석이라는 말이 너무 잘 들어맞는 것 같은데요. 그림을 보니까 너무 독창적이에요. 그리고 색감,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들이 그림을 그린 걸 보고선 여느 디자이너 부럽지 않다. 그냥 디자이너라고 불러도 손색이 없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희 그 발달장애인 디자이너들이 그러니까 본인이 가지고 있는 장점들이 다 달라요. 자폐성 장애를 갖고 있는 친구들은 그림을 되게 꼼꼼하게 그리고 특히 이제 색깔 감각이 굉장히 뛰어나고요. 지금은 이제 저희 키뮤 디자이너들이 발달장애인 디자이너가 아니고 진짜 감동을 주는 디자이너다라고 인정을 많이 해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정말 이제 편견이 허물어지고 장애에 대한 시각이 바뀌고 있구나라는 거를 몸소 좀 느끼는 것 같아서 그래서 더 특별히 이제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대표님의 말씀을 듣다 보니까 아, 내가 진짜 고정관념에 휩싸여 있었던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진심으로 온 마음을 다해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